문제 12번입니다. 다음 중 윈도우즈 7의 제어판 디스플레이 해상도 조정 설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. 1번부터 볼게요. 높은 화면 해상도에서는 텍스트와 이미지가 더 선명하지만 크기는 더 작게 표시됩니다. 맞지요? 해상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텍스트와 이미지는 더 선명합니다. 하지만 화면상의 크기는 더 작게 표시될 수밖에 없어요. 이런 거지요. 해상도 나타낼 때 이러잖아요. 똑같은 가로, 세로 크기가 있습니다. 그러는데 내가 점을 4개를 이용을 해가지고 사각형을 만들려고 해요. 그런다라면은요, 이렇게 점을 하나, 둘, 셋 이렇게 점이 찍혀져 있는 컴퓨터가 있을 것이고, 점이 이렇게 아주 세밀하게 찍혀져 있는 이러한 컴퓨터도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점 4개를 이용한다 했을 때는 어떤 거는 크게 보이고 똑같이 점 4개를 이용했는데 이렇게 작게 보일 거예요. 그쵸? 해상도가 높다라는 말은요, 이 점의 개수를 엄청 많이 쓴다라는 거거든요. 점의 개수를 많이 쓴다라는 게 해상도가 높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보니까 어때요? 점의 개수가 많으니까 그만큼 크기는 작아지게 되는 거죠. 점의 개수가 적다, 즉 해상도가 낮다라는 말은요, 점의 개수가 적기 때문에 이미지는 더 크게 보입니다. 다만 어때요? 텍스트나 이미지가 더 선명하지는 않겠죠. 흐릿해지게 됩니다. 흐릿하기보다는 그러고 조금 더 울퉁불퉁하고 깨끗하게 보이지는 않아요. 1번은 맞는 설명이 되겠고, 2번 해상도를 변경하면 해당 컴퓨터에 로그온한 모든 사용자에게 변경 내용이 적용됩니다. 맞는 설명이고요. 3번 다중 디스플레이 옵션은 윈도우즈에서 둘 이상의 모니터가 PC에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할 때만 나타납니다. 다중 디스플레이 옵션, 이거 자체가 뭐예요? 다중 디스플레이라는 말 자체가 모니터가 다중 여러 개다라는 말이지요. 그러면 모니터가 여러 개 연결이 되어 있어야 이 옵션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지요. 3번 맞는 설명입니다. 4번 두 대의 모니터가 연결된 경우 좌측 모니터가 주 모니터로 설정되므로 해상도가 높은 모니터를 반드시 좌측에 배치해야 된다? 아니요, 상관없어요. 두 대의 모니터가 연결됐으면 주 모니터는요, 사용자가 설정 가능합니다. 사용자가 어떤 거를 주 모니터로 쓸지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사용자에 따라서는요, 해상도가 낮은 모니터를 주 모니터로 쓰고 싶은 경우도 있을 거예요. 독특하게. 그러면은 그냥 그렇게 해상도가 낮은 거를 그냥 주 모니터로 설정을 해도 되는 거예요. 즉, 주 모니터라는 거는요, 사용자가 지정을 하는 거지 모니터 위치로 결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문제 12번은요, 4번으로 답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.